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료 배포가 자주 진행되는 Ashampoo 회사의 홈페이지에 계정을 만들어 볼게요. 우선 아래 영상 설명란에 있는 가입 페이지 이동 링크를 클릭해줍니다. 가입 페이지로 넘어오시게 되면 왼쪽에 이메일 주소 입력창 및 암호 2회 입력칸이 있는데요. 계정 아이디로 사용할 이메일 주소와 기억하실 수 있는 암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이메일 주소는 되도록 지메일 주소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려요. Ashampoo는 암호 입력 부분에서 4가지 조건을 충족하는 암호 사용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최소 8자리 이상이어야 하며 숫자와 문자가 같이 사용되어야 해요. 그리고 특수문자의 활용 및 영어 대문자와 소문자를 혼합 구성하는 것이 좋죠. 모두 입력을 마치셨다면 아래에 있는 Activate Account Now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같이 이메일을 확인해보라는 팝업창이 뜰 텐데요. 조금 전 입력한 이메일의 수신 메일함을 확인해보시면 Ashampoo account를 시작하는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메일 안을 보시면 Click here to confirm이라는 파란색 버튼이 있으니 클릭해주시면 돼요. 이제 또 다른 페이지로 이동될 텐데 여기에서는 여러분의 기본 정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왼쪽 위에서부터 이름, 성, 그리고 사는 국가와 생일을 입력해 주시면 돼요. 모두 입력을 마치셨다면 Done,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죠. 모든 입력이 끝나면 Ashampoo의 홈페이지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여러분이 방금 입력한 이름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Ashampoo 소프트웨어는 때마침 지금 여러 종류가 무료로 풀리고 있는 만큼 지금 가입한 계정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되도록 어딘가에 적어두시는 것이 좋겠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CUBE-TEAM의 강의는 여러분의 시청과 구독 그리고 좋아요와 홍보를 통해 만들어집니다. 알림 설정 및 광고 봐주신 점 그리고 멤버십에 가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CUBE-TEAM이었습니다.